꿀은 우리 몸에 좋다는 걸 다 알고들 계시죠? 피부 미용에도 좋습니다. 몸 상태가 좋기 때문에 피부가 좋은 거예요. 단순히 피부가 좋은 게 아니고요. 꿀은 먹고 바르고 또 벌에서 나오는 봉독이 있습니다. 그거는 또 채취를 해서 화장품에도 많이 쓰이고 의료약품에도 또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술 먹고 그 다음날 꿀을 물을 많이 타 드시죠. 숙취 해소에도 좋고요. 보습력, 잡티 제거, 피부 탄력도 좋아집니다. 그리고 노폐물 제거에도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피를 맑게 하고 혈액순환을 돕습니다. 노폐물이 쌓여 발병할 수 있는 질환 예방에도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면역력 강화에도 꿀물이 좋습니다. 꿀을 여러 가지 용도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차로 드실 수도 있고요. 음식, 차 다양하게 즐길 수 있는 게 꿀입니다. 꿀에 대한 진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보통 가짜 꿀이라고 그러죠. 그런 거는 마트에서 파는 거 보면은 사양꿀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거는 어, 설탕물을 녹인 그런 꿀이 되겠어요. 그리고 우리가 꿀을 먹다 보면은 밑에 가라앉는 게 있거든요. 근데 이제 모르시는 분들은 그게 이제 설탕을 녹여서 그게 이제 가라앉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거든요. 그런데 그런 건 아니고요. 그거는 이제 꿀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나무에서 나는 꿀이 있고요. 아니면 풀에서 꽃이 나면은 그거를 벌들이 채취해서 꿀이 되는 그런 경우도 있고요. 나무에서 채취한 꿀은 솔지가 않습니다. 솔른다 그러거든요. 근데 이제 풀에서 꽃이 나죠. 풀에서 꽃 핀 거를 벌들이 채취해 온 꿀은 밑에 이렇게 설탕처럼 그렇게 솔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설탕물이 아니고요. 풀꽃에서 난, 풀꽃에서 채취한 꿀입니다. 그런 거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모르시는 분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거는.
꿀에 수분이 너무 많게 함유되어 있으면은 꿀이 변질이 됩니다. 꿀도 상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꿀을 채취를 하면은 꿀 정제하는 곳에다가 맡깁니다. 맡기면 거기에서는 수분이 어느 정도 그 규격에 맞는 그 수치로다가 수분을 날려서 그리고 병에 담아서 이렇게 오는 거예요. 드시면은 피로가 싹 풀립니다. 비트를 이렇게 말려놨거든요. 비트차 꿀에다가 이렇게 타셔도 돼요. 꿀차도 드시고 이렇게 비트차도 달달하게 드실 수 있고요. 연세가 더 들다 보면은 피곤을 또 자주 느낍니다. 퇴근하시고 따뜻하게 차 한 잔 드셔도 좋고요. 또 연세가 드실수록 피곤함이 빨리 몰려오니까 꿀하고 비트 이 두 가지를 같이 드시면 더 좋겠죠.